AI 시대, 보이지 않는 기반 컴퓨터 구조를 알아야 하는 이유. 오늘날 인공지능 에이아이는 소프트웨어의 혁명을 넘어섰습니다. 챗지피티 같은 대규모 언어 모델 엘엘엠이 놀라운 성능을 발휘하는 배경에는 데이터를 폭발적으로 처리하는 컴퓨팅 파워의 진화가 있습니다. AI 경쟁이 곧 하드웨어 경쟁이 된 지금, 우리는 컴퓨터에 보이지 않는 기반인 컴퓨터 구조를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AI 성능의 목을 조르는 폰 노이만 병목. 대부분의 현대 컴퓨터는 폰 노이만 구조를 따릅니다. 이는 연산 장치와 기억 장치가 분리되어 데이터를 순차적으로 주고받는 방식입니다. 이 구조는 범용성이 뛰어나지만 AI 시대에는 치명적인 한계를 드러냅니다. 바로 폰 노이만 병목 현상입니다. AI 모델, 특히 딥러닝은 수십억 개의 매개 변수를 처리하는 대규모 행렬 연산이 필수입니다. 씨피유가 연산을 위해 방대한 데이터를 메모리에서 가져오는 과정에서 통로가 막히면서 지연이 발생하고, 이는 에이아이의 훈련 속도와 에너지 효율을 심각하게 떨어뜨립니다. 지피유, 엔피유, 피아이엠과 같은 새로운 AI 전용 칩들이 왜 그리고 어떤 구조적 원리로 폰 노이만 병목을 극복하려 하는지 그 근본 원리를 이해하는 출발점입니다. 성능, 비용을 결정하는 아키텍트적 사고. AI 개발자는 단순히 알고리즘만 설계하는 것을 넘어 자신의 모델을 가장 빠르고 효율적으로 구동할 시스템을 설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최적의 코딩 캐시 메모리 기억 장치의 작동 원리를 이해하는 개발자는 데이터 접근 패턴을 최적화하여 코드의 실행 속도를 획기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시스템 통합 AI 모델을 서비스에 배포할 때 입출력 시스템 아이오의 효율성, 메모리, 대역폭, 네트워크 구성 등 전체 구조를 조율하는 능력은 필수적입니다. 이 지식은 성능과 전력 소비 사이에서 최적의 균형을 찾는 아키텍트적 사고를 길러줍니다. 미래 혁신을 읽는 나침반. 에이아이의 궁극적인 지향점은 인간의 뇌처럼 연산과 기억이 통합된 neuromorphic computing입니다. 이러한 미래 기술은 기존 컴퓨터 구조의 틀을 부수는 도전입니다. 컴퓨터 구조를 학습하는 것은 이러한 혁신의 논리를 이해하고 단순한 사용자를 넘어 미래 기술의 설계자, 즉 아키텍트가 될 수 있는 기초 체력을 다지는 일입니다. AI 시대의 격변 속에서 하드웨어의 언어를 이해하는 자만이 기술의 한계를 부수고 진정한 혁신을 이끌어 나갈 수 있습니다. 지금이야말로 컴퓨터에 보이지 않는 기반을 다져야 할 때입니다.